제가 미국에서 큰 행사를 참석했는데 수백 명이 참석하는 점심 식사 자리였습니다. 한 테이블에 열두 명 정도 무작위로 왔는데 미군 원사가 와서 옆에 앉으면서 본인이 모 사령부 주임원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다른 부대 주임원사가 도착했는데 먼저 온 주임원사가 야, 너희 새로운 지휘관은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돌아온 답이 어, 내 파트너는 이라고 시작했습니다. 우리 사령관, 우리 보스, 우리 부대장이 아니라 내 파트너, 이렇게 말하는 거 보고 제가 야, 이래서 미군이 강하구나 하고 새삼 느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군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장교와 부사관의 관계는 아직도 갈 길이 멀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이하고 공산 위협을 직면한 상태에서 군대를 만들다 보니까 일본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미국식 편제와 무기가 들어왔지만 혼란스러웠고 갑작스런 육이오 전쟁으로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 또 나라가 가난하니까 부정부패도 많고 그야말로 최악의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군인들이 살아가기 위해서 온갖 어려움이 많았을 거라고 지금 생각해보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병사는 징집되었고 장교는 명예가 있었지만 하사관 하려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어쩌면 당연한 현실이었을 것입니다. 현실이 이러니까 강제로 부사관이 되거나 속아서 부사관이 된 사람이 많았고 배신감과 실망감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부사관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우리 군 초기에 하사관을 했던 분들은 참 고마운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정을 모르거나 잊어버린 사람들이 부사관들을 무시하던 게 우리 군의 과거였습니다. 지금은 부사관이 그야말로 장교에 못지않은 존재이고 능력이나 지식 면에서도 과거와 비교가 안 되지만 아직도 옛날 생각을 하거나 리더십이 부족해서 아랫사람을 무시하는 자질이 부족한 장교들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부사관 중에서도 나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시간 외 수당을 타먹으려고 쓸데없이 부대에 들어와서 병사들하고 축구를 하는 사람, 취사장에서 부식을 집에 가져가는 사람, 자기 할 일을 병사에게 전가시키는 사람, 이런 한심하고 자존심이 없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극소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군에서는 계급 체계가 상명하복과 맞물려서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갑질 문화가 용인되어야 하는 것으로 생각되는데 절대로 용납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갑질 문화와 부사관에 대한 잘못된 인식, 그리고 일부 부사관에 대한 부정적인 선입견으로 우리 군 내부에 생기는 이러한 문제는 우리 사회의 일반 회사에서 뭐 생기는 똑같은 부작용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우선 상사와 원사급 부사관들의 자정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젊은 부사관들은 지식과 열정을 갖고 들어옵니다. 경험이 좀 부족하고 옛날 같은 악착 같은 것은 없어도 나름의 철학을 갖고 있는 그런 후배들입니다. 이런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자존심을 지켜줘야 합니다. 장교와 부사관들은 서로 다소 부족하더라도 예우와 존중 그리고 역할 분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사나 원사들이 부대와 지역사회에 대해 갖고 있는 노하우를 인정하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주임원사를 잘 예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군국주의 시대 일본식 군기 문화보다 미국식 전우회를 만들면 군 전투력 향상은 물론 우리 사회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가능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